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점핑 가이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신규 복귀 유저분들 이제 점핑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계실 텐데, 이제 점핑 이벤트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요 이제 전설 플러스 영웅 돌파권을 받아가지고 바로 이제 60렙으로 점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카니발이라든지 이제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얻은 이제 점플 영웅들을 바로 이제 점핑을 해가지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컨텐츠를 더 이제 수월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신규 유저분들 또는 이제 복귀 유저분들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이제 점플 영웅들이 있는데, 우선 이제 점플 영웅들 어떤 거를 받아야 될지, 그리고 이 받은 영웅들 중에서 어떤 거를 이제 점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대표적으로 이제 점핑에서 많이 사용하는 친구는 피네입니다. 피네는 반드시 이제 점핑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피네와 함께 이제 이안도 같이 이제 점핑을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델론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점핑을 해주시면 좋아요. 요 정도로만 해주시면 되고, 제가 알기로는 부부는 점핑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부는 좀 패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나머지 이제 요 그 루키도 점핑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뭐 점플용도 뭐 더 많이 받으실 텐데, 대표적으로 요 4명, 루키라든지 그리고 피네, 그리고 이안, 그리고 요 델론즈, 요 4명 정도는 얻으셔가지고 이제 60렙으로 돌파를 해주시게 되면은 두고두고 좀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그러면 사용을 하냐? 단순히 점플 영웅들로만은 이 게임을 진행하실 수가 없어요. 바로 이제 신화 영웅들하고 조합을 하셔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 다들 이제 레이첼 얻으실 거예요. 그래서 레이첼 얻어가지고 이제 활용을 하실 거고, 얘가 이제 기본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레이첼을 얻었다면 그 다음으로는 아일린을 추천을 드려요. 요 상태만 되더라도 진행을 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일린하고 이 레이첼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앞서 이제 피네 이야기 했었잖아요. 피네하고 그 다음에 델론즈, 요 4명만 있으면은 일반적인 컨텐츠는 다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안도 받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2-1 이제 방덱이라고 해서 이안 그리고 피네, 그리고 이제 앞서 신화영웅에서 레이첼 그리고 아일린을 통해 가지고 2-1 방덱으로 결투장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화영웅 같은 경우에는 요 이제 레이첼하고 그 다음에 이 아일린을 뭐 받게 되면은 그걸로 인해서 이제 컨텐츠 진행 자체가 매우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PV 컨텐츠도 다 해결이 되고, PVP 컨텐츠도 방금 말씀드린 2-1 이제 방덱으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컨텐츠 쭉쭉쭉 진행하고 결투장도 진행하면서 이제 재화를 더 이제 많이 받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재화 받은 걸로 누구를 뽑으면 되냐? 바로 바네사를 뽑으면 됩니다. 그래서 신화용 같은 경우에 신규 유저라고 한다면은 레이첼, 아일린, 그리고 요 바네사 요 3명을 얻는 걸로 목표를 삼으시면 되고, 복귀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이제 레이첼하고 다 이제 아일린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뭐 바네사 뽑는 걸로 목표로 삼으시면 되겠죠. 무튼간에 이제 바네사까지 뽑게 되면은 사실상 얻어야 될 영웅들은 다 얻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바네사를 얻어서 어떻게 활용을 하냐? 바네사를 얻게 되면은 굳이 그 이후부터는 피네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피네가 할 수 있는 역할을 그냥 바네사로 다 대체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다만 바네사 같은 경우 이번에 나온 영웅이고 아무리 신규 유저분들 위해서 이제 재화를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바네사를 막 이렇게 고초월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당장에는 피네보다는 좀 효율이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40렙 이상을 찍고 나서부터는 이제 피네보다 조금 더 이제 효율이 좋아지게 되고, 이후부터는 피네 대신에 요 이제 어떻게 보면 바네사로 이제 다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영웅풀은 이제 만들어 나가시면 되고, 차후에 이제 필요한 이제 영웅들은 조금씩 조금씩 더 이제 얻어가면서 이제 뭐 돌파권도 본인이 원하는 영웅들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점플 이제 돌파권 같은 경우에는 요 피네, 그리고 요 이제 이안, 그리고 이제 델론즈, 그리고 요 어떻게 보면은 루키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얻은 다음에 이제 돌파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신화영웅 같은 경우는 레이첼을 우선적으로 얻고 그 다음 아일린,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바네사 얻은 다음에 이제 바네사가 어느 정도 좀 초월이 되면은 피네를 대신해서 이제 바네사를 사용해서 이제 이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컨텐츠라든지 기본적인 것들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장비도 되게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이제 신화 장비도 이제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신화 장비 관련돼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은 신화 장비는 도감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장비, 그리고 이제 신화 장비. 신화 장비도 많이 주는데, 이 신화 장비 중에 도대체 어떤 거를 받아서 이용을 해야 돼요? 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우선은 여기에서 이제 필요 없는 장비들이 있어요. 이거 이제 오로치 장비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오로치 장비 잘 안 쓰고요. 그리고 이제 방어력 장비도 요즘에 거의 안 써요. 그리고 요 이제 니자드리아, 이게 생명력 올려주는 장비거든요. 요것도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패스하시면 되고, 그리고 공장비도 잘 안 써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신화 장비 중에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거는 뭐냐면, 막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결투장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힐러들한테 되게 많이 주기 때문에 요 이제 막기 장비, 그리고 요 쿨감 장비도 정말로 많이 씁니다. 쿨감 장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쿨타임을 감소시키고 스킬 사용하게 되면 궁극 게이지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요 장비도 많이 사용을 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PVP, PVE 둘 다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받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PVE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거는 요 이제 치명타 장비, 이것도 인기가 좋습니다. 근데 요거는 뭐 많이 가져갈 필요 없이 그냥 한 세트 정도만 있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 용병단, 이거 정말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레벨 증가시키고, 아무래도 이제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 신화형들이 이제 돌파가 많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초월이 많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레벨이 낮잖아요. 레벨이 낮으면 결과적으로 스킬 레벨도 낮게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이제 요 용병 장비를 끼게 되면 스킬 레벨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용병단 장비는 정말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이제 얻을 수 있다고 하면은 두 세트 정도까지 얻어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공속 장비는 그냥 한 세트 정도? 필요는 한데 요즘에는 막 그렇게까지 인기 있진 않아요. 근데 뭐 한 세트 정도 있으면은 뭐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이거는 이제 요거보다 업그레이드형, 더 얻기가 힘든 건데, 제가 그 이제 신규 유저분들의 그 점핑을 못 봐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제 제일 필요한 거는 밍장비예요. 밍장비 정말로 필요하고, 개수로 말씀을 드리자면 밍장비는 두 세트가 필요하고요. 팔갑도 두 세트가 필요하고, 그리고 요 장갑은 한 세트, 그리고 요 투구도 한 세트, 그리고 이제 아창이 이제 요즘에는 나와가지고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세트 정도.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목표로 삼으시면 돼요. 이거 당장에 이거를 뭐 신화 장비를 투두두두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도 많이 없어요. <laughs> 목표로 삼는다면은 밍장비 두 세트가 되는 거고, 파갑도 두 세트, 그리고 장갑 한 세트, 그리고 투구 한 세트, 그리고 아창 한 세트를 이제 목표로 삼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장비가 어느 정도 갖춰지게 되면은 이후부터는 본인이 이제 가지고 있지 않은 장비들을 하나 두 개씩 맞춰주시면 돼요. 왜 그러면은 필요 없는 장비도 맞춰야 되냐? 이유는 이 도감 때문이에요. 이렇게 이제 세트를 맞추게 되면 도감이 올라가게 되고, 마찬가지로 이 게임은 이제 장비 성장 도감이라는 게 있어서 장비의 레벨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초월을 하게 되면 그 수치에 따라서 또 이렇게 능력치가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전부 다 장비도 얻으셔야 되고 그걸 이제 초월도 하셔야 되는데, 그건 당장에 쉽지 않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제 필요한 장비들을 이야기해 드린 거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얻은 장비 착용해가지고 이제 컨텐츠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